보니야.
어?
보니야. 아이고야, 아이고, 이 새끼, 이 새끼. 오늘은 목욕해요. 아싸! 알았어, 알았어, 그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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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만. 보니 오늘 목욕하러 왔죠? 보니 오늘 신났죠? 좋죠?
이제 샤워 좀 본격적으로 해볼까요? 이분이양 특급 케어 해드릴게. <laughs> 얘 좀 뭐 나한테 꽉 붙어있어.
<laughs> 지금 꽉 안겨 있는 거야? <laughs> 아, 원숭이인 줄. <laughs> 얘, 너 혹시 너 강아지 아니고 너 혹시 코알라니? <laughs> 목욕하기 싫어, 보니야?
아파, 보니야. 자,
너 그렇게 목욕하기 싫으니?
너 냄새나서 해야 돼.
너 해야 돼, 해야 돼. 아이, 따뜻해.
아이 따뜻해. 아이고 얌전히
아이고. <laughs> 도망가.
아이 따뜻해.
보니 원래 샤워할 때 맨날 도망가?
엄청 싫어해. 근데 이 정도면 아주 양반이야.
진짜? 그래, 오늘은 얌전히 있다.
얼굴이 핸섬해지고 있어요.
<laughs> 와!
핸섬.
와, 치와와 되고 있어.
핸섬. 안녕하세요.
아! 그래도 따뜻한 물이 좋은가 봐. 느낌이 얘가 그렇게 싫어하는 것 같진 않아.
완전 싫어하진 않는데 좀 두려워하는 게 있어.
아, 보니 잘한다.
아이고 예쁘다.
아유, 보니 잘한다.
아이고.
아이고, 잘한다. 아이고, 잘한다. <laughs> 무서워한다.
아이 시원해. 아이 시원해.
천천히 서.
우리 보니 말랐네.
보니 늑대 같아. <laughs> 너 약간 그 전설 속에 나오는 흰색 늑대 있잖아.
여기 꼬리도 열심히, 잠깐 똥꼬도 열심히, 짠지도 열심히.
Oh no! <laughs>
응? 다리 하나 주시고요. 마사지 들어갈게요. 여기 한 발, 여기도 주세요. 마사지 해드릴게요.
못 자.
자, 손 안 하셨어요.
아이.
손도 해드릴게요. 이쪽 손도 해드릴게요. 자, 그 다음에 보니가 제일 싫어하는 파트 해드릴게요. 얼굴 갑니다.
<laughs> 얼굴 제일 싫어해?
너 얼굴? 얼굴 너무 싫어해.
우와!
얼굴만 하시면 끝나요. 얼굴만 하시면 끝나요. 얼굴만 하지 마.
얼굴 닦을 때 가장 주의해야 될 점은 뭔가요?
최대한 샴푸가 눈에 안 들어가도록.
아니, 지금 너무 불쌍한 그 표정을 하고 있어. 으아! 못 쓸 것 같은데.
자, 됐다. 물에 귀 들어갔나 보자. 또 닦고, 그다음에 화해해. 너가 싫은데 내가 샤워시켜서 미안해. 화해.
<laughs>
이제 컨디셔너.
아, 그런 것도 뿌려줘?
그럼 해줘야지. 이거 되게 싫어해서 이때 간식을 줘야 돼.
<laughs> 뭐가 칙칙 다는 게 무서운가 보다.
이거 뿌린 다음에 빗질을 마지막으로 하고 끝나.
아, 좋은 냄새 난다. 마치 우리 어렸을 때 목욕 후에 먹는 초코우유 같은 느낌인 거니? 보니야, 간식! 여기 있어! 간식!